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노력했던 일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노력했던 일이에요. 가장 노력했던 일. 인생. 직무 아니죠? 뭐 직무 관련해, 인생에 있어서 직무 관련해서 노력한 게 가장 노력한 거예요 라고 있다라면 대답하시면 됩니다. 근데 꼭 직무가 아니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뭐든지 된다는 겁니다. 뭐든지. 뭐든지 된다. 에피소드는 뭐가 됐든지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인생에 있어서잖아요. 본인이 가장 노력했던 거. 내가 수영을 못하는데 수영을 잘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도 있고, 내가 뭐 춤을 잘 못 춰. 잘 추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 가장 노력했던 거 뭐가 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몸이 내가 평소 까시라는, 너무 말라서 갈비, 까시 뭐 이런 별명이 있었는데, 그거 내가 정말 좀 튼튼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헬스를 엄청 열심히 한 거죠. 그래서 몸이 정말 좋아지는. 그러니까 본인이 가장 노력했던 거 뭐가 됐든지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뭐가 됐든 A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A를 잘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유는 뭔가요? 라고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왜 그거 했는데? 왜? 왜 열심히 했는데? 예를 들어서 춤을 좀 잘 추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게 제 친구들은 다 춤을 잘 춰. 그래서 뭐 나이트도 가고 뭐 그런 데 가서 잘 재밌게 노는데 나만 재밌게 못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 사이에서 좀 그렇고 같이 좀 어울려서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왜? 나한테는 소중한 친구고 그들과 많은 경험을 하고 싶고 어떤 추억을 쌓고 싶은데, 그게 내가 이런 걸 뭐 춤을 못 춰서 좀 그런 추억을 못 만들어 싫을 수 있잖아요. 그거 꼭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했다라는 거죠. 이유가 구체적이면 됩니다. 뭐 이유가 본인이 뭐 이 B라는 이유 때문에 이게 구체적이어야 돼요. 구체적으로 답변하셔야 됩니다. 준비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단순해도 돼요. 별거 아니어도 돼요. 다만 구체적이면 좋겠다라는 거죠. 춤을 못 춰도 친구들하고 나이트 같은 데 가서 잘 어울리지 못하고 같이 함께 재밌게 못 놀고 그런 추억을 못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난 너무 싫었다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고, 그러면 이런 이유로 했고, 그래서 어떤 노력을 했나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소문자 A, B, C 뭐 이런 노력을 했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 노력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러면 뭐 이런 노력했고, 뭐 어려운 점은, 아니면 뭐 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나요? 물어볼 수 있고, D라는 부분이 힘들었는데, D라는 부분이 힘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이겨냈는데, 어떻게 이겨냈는지, 이라는 방법으로 뭐 이를 해서 이겨냈어요 라고 하는데, 그거 힘든데, 자, 어려운 점, 그거 어렵거나 이렇게 힘들었을 텐데 이 D라는 게 어떻게 이겨냈는데, 왜 이겨냈는데 이렇게 묻죠. 그러면 이것 때문에요. 이것도 구체적으로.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자, 네가 이런 어려운 점에 대해서 이겨냈다고 했는데 왜 이겨냈는데, 어떻게 이겨냈는데, 제가 이걸 함으로써 아까 뭐 그 춤추는 걸 얘기했으니까 춤을 제가 연습해서 잘 춤으로써 앞으로 친구들과 그런 곳에 가서 재밌게 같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 어려운 걸 이겨냈다라는 거죠. 그런 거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힘든 점이 이겨냈는데 그거 어떻게 이겨냈는데, 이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나는 이겨낼 수 있었어요. 힘들었지만 자꾸 견딜만 했습니다. 왜? 나중에 이렇게 이걸 이뤄냈을 때, 춤을 잘 추게 됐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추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이를 악물고 제가 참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인생에서 가장 노력했던 일, 본인한테는 어떤 의미인가요?
아니면 뭐 느낀 점은 뭔가요? 이런 것들 물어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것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의미, 여러분들만이 느낀 점 사실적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것들이라면 뭐 예시 이런 것 들 수 있겠죠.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었지만 어떤 뚜렷한 목적이 있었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다라는 뚜렷한 목표가 있었고 어떤 힘든 일을 함에 있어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면 중간에 어떤 힘든 부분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느꼈고, 이게 저한테 주는 의미는 아, 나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많겠지만 그런 힘든 것들 내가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나는 이겨낸 사람이구나. 그래서 나에게 어떤 삶에 있어서 어떤 자신감을 불어넣어준 그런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얘기해 줄 수 있겠죠. 답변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뭐든지 된다고 했어요. 인생이라고 했으니까 대단한 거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직무 관련해서 하셔도 됩니다. 직무 꼭 말고 딴 거 해도 돼요. 직무 말고 해도 되고요. 직무 관련해서 해도 되고 직무 관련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인생에서 가장 노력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왜 노력했는데에 대해서 그 이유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셔야 되고, 힘든 점 뭐였고 이겨냈는데 왜 이겨냈어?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이런 거, 이런 이유를 위해서 힘든 것들, 어떤 노력해서 이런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준비하신다면 의미까지, 느낀 점과 의미까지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그런 예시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요 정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 정도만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수 있다라면 이런 질문 원활하게 쉽게 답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이 질문은 인생에서 노력을, 그러니까 힘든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생각했던 이건 꼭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은 걸 열심히 노력한 거잖아요. 이런 걸 봄으로써 입사 후에도 어떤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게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어려운 거 다 이겨내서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것도 회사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도 들어가 있는 질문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준비를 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답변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인생에서 가장 노력했던 일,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